제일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는 물론 많지만 파닉스 친구들은 요거 요거 너무 좋아해요. 요거 추천입니다. 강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학원속으로 마케터 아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 지금 전주 효자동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이름 보시면 허니베어 잉글리시라고 공부방에 나와 있어요. 이게 조금 특이한 게 원장님은 한국분이시고 남편분이 외국분이세요. 그래서 두 분이서 부부로서 같이 운영을 하고 계신데요. 어떤 장점이 있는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 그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같이 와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전주에서 영어 공부방을 운영 중인 이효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Nathan입니다.
네, 저희가 여기 좀 인터뷰하기 전에 너무 예쁜데 한 번씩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아이들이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뭐 보충 수업 하기도 하고요. 게임을 하기도 하고요.
음.
상담을 하기도 하고요. 네, 그냥 오픈된 편안하게 책도 보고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뒤에 보시면 게임도 좀 이렇게 네.
아, 어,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보드게임 이런 게 좀 많이 있네요.
제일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는 물론 많지만 음흠.
밥, 밥, 네, 영어 좋아해요.
네,
어.
Yeah.
팝콘 게임도 좋아하고 파닉스 친구들은 요거 스플래시 이거 너무 좋아해요.
음.
요거 추천입니다. 강추.
여기 교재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어떤 책을 보관하는 곳인가요?
네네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어 그림책, 어, 원서죠.
음.
원서나 음, reader's book, chapter book 이런 것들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한글책 아이들이 좀 봤으면 하는 책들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여기에서 뭐 책 소개해 주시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많은데요.
<laughs>
먼저 이제 선생님들이랑 학부모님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요. 요거 이제 작은 칭찬 한마디가 자라나는 아이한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너무 예쁜 그림책이거든요.
음.
요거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재밌는 책이에요. 이렇게 책을 이렇게 쌍둥이 책이라고 해요.
어.
영어 그림책, 한국어 그림책이 있는데요. 강아지 입냄새가 되게 심한 강아지거든요. 이게 보시면 이게 다 입냄새.
아이고.
네, 이 입냄새가 큰 문제라서 요거에 대한 책인데 너무 귀엽고 재밌어요.
음.
네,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인데요. 이거는 네,
오, 딱 크게 잘 보이는데 전시가 돼 있네요.
네, Nobody's perfect. 완벽한 사람은 없어. 그래서 이건 진짜 아이들이 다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이제 한국식 교육, 특히 영어 교육이 옳고 그름, 뭐 백 점, 뭐 이거는 맞았어, 이건 틀렸어, 옳고 그름을 너무 이렇게 분별하고 경쟁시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아이들이 약간 영어 강박증, 울렁증이 자꾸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아이들한테 하는 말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실수해도 돼, 그러면서 배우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아무튼 어, 아이들이 이걸 보면서 맞아, 완벽한 사람은 없지, 이런 걸 좀 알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또 추천하고 싶어요.
요거 숙제를 제출하세요, 가져가세요. 요거는 어떤 용도로 아이들이 활용을 하는 걸까요?
네, 보시다시피 아이들이 여기다, 아, 오면은요, 여기서 아이들이 동선이 와서 가방을 여기다가 놓고 이제 짐 풀고 숙제를 꺼내서 숙제를 여기다가 이제 놔요.
네. 네.
그럼 여기 보시면은 몇 시, 몇 시, 몇 시 자기 타임이 있거든요.
오.
그럼 여기 다 자기 타임에다가 칸에다가 이제 숙제를 넣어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숙제를 채점을 해서 여기다가 이제 채점이 된 것은 오른쪽에 있어요. 그러면은 자기 이름 체크해가지고 가지고 가는 걸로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 이런 예쁜 것들도 있는데 애기들이 좀 꾸민 건가요?
네. 네, 방학 특강 때 저희가 이제 영어 놀이식 수업을 할 때 이제 영어로 만들기, 뭐 영어로 색칠하기, 그리기, 미술활동 뭐 그런 거 해놓고 네, 이렇게 붙여놨네요.
음.
네이튼 선생님이.
너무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 안쪽에 방이 좀 있는데 한번 소개, 왼쪽 방부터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주로 제가 쓰고 있는 교실이고요.
네.
이제 여기 이제 빔 프로젝트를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오.
네. 그 다음에 뭐 여기도 물론 그림책, reader's book, chapter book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킬 북, 아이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교재들을 이렇게 놔뒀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수업 연구용 교재도 이렇게 있습니다.
음. 여기에서 그러면 소개해 주시고 싶은 게 또 하나가 있으실까요?
아, 저는 책을 좀 추천을 드려도 될까요?
네. 아, 예, 물론이죠.
네, 저희가 너무너무 재미있게 읽었던 책인데요. 이 책 되게 재미있게 읽었어요.
아, 귀엽네요, 표지부터.
네, 여기 코끼리 트렁크 닫혔거든요.
음.
네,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중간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 그림이 너무 딱 직관적으로 예쁘게 잘 보이네요.
네, 여기 이 작가분 책이 되게 유명해요. 모 윌리엄스 작가님 책 되게 좋아해요.
네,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소개 다 끝났으면 저 옆방으로 한번 좀 볼까요?
네. 네.
어, 여기는 컴퓨터가 이렇게 좀 많은데 랩실으로 활용하고 계신가 봐요.
네, 맞습니다. 이제 선생님이랑 배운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이제 저희 쓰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 여기서 듣고 따라하는 거 계속 이렇게 훈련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영어가 사실 우리 말을 배울 때 책으로만 말을 배우는 건 아니잖아요.
네.
뭐 영화도 보고 뉴스도 보고 사람들 대화하는 것도 들으면서 말을 배우니까 여기서 이제 다양한 영어 콘텐츠들도 보고 들으면서 이제 영어 감각을 좀 익힐 수 있게끔 설정을 해놨어요.
그럼 여기는 보통 어떤 프로그램을 좀 많이 사용을 할까요?
저희는 앵커 잉글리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다 바탕화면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여기 아까 보다가 이 화장실에 귀여운 것들이 좀 많더라고요.
네. 아, 네.
한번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화장실에, 네, 뭐, 데코레이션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네, 뭐, 오면서 가면서 아이들이 좀 영어 단어들을 또,
어, 음, 무조건 외울 수밖에 없겠는데요, 구조상?
이렇게, 네, 그래서 아이들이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서, 아, 뭐, oxen 이런 게 있구나. 그냥 뭐, 노출이죠, 노출.
반복 효과의 힘인가 봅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laughs> 이제 단수 복수 개념 들어갈 때도 애들이 알아요, mice 알아요. 어떻게 알았어?
음,
화장실에서 봤어요.
아, 좋습니다.
네, 이제 여기는 주로 Nate 선생님이 사용하고 있는 교실입니다.
어, 그럼 Nate 선생님께서 여기서 어떤 수업을 하는지 잠깐 같이 와서 인터뷰를 해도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네, 네. 아, 그럼요. Honey, Nate, could, would you come here, please?
Yeah. Yeah.
<clears throat> So he wants to know how you run your class in this classroom.
Okay. Yeah, sure.
So,
Uh, I start the class out by asking the students the days of the week, like what day is it today? We always have to follow this. So here we have the days of the week and the pattern drill.
음,
Today is, or it's Sunday, it's Monday, it's Tuesday, it was, it will be. Um, and then we follow up with the weather. Like we got a lot of weather cards here. So the students can choose how the weather is.
네.
They can look right outside and, and see. Then I, I always ask them, how are you today? How's your feeling? 오늘 뭐 했어? What did you do today? So just to get them to start engaging and speaking in English. Um, and then we start. We open the book. Uh, if it's a P P T, I'll bring the P P T up on the screen. They can follow along with that. All of the books are right here, ready to go. I can easily get them, and um, yeah, it's run really well, really smoothly and very comfortably. Fun and energetic class.
예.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저희 위에도 복층이 좀 있다고 들어가지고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복층이 있는데요. 놀라운 공간입니다.
네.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은 저희가 뭐 보충을 하거나 방학 특강을 하거나 뭐 영화를 보거나 조금 특별 활동 있을 때 사용하고 있고요.
음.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쁜 재미있는 그림책도 있고요. 뭐, 어, 저기 요리책도 있네요.
네.
저희가 가끔 영어 요리 수업도 특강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아이들이 이런 공간을 좀 좋아할 것 같긴 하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도대체 위에 뭐가 있어요?
음.
궁금해요. 올라가고 싶어요. 그럼 이제 가끔 같이 올라와서 게임하고 있어요.
그러면 저희 이 부 순서로 인터뷰를 한번 해볼 건데, 네, 같이 가볼까요?
네. 네, 가시죠.
네.